예, 제가 약장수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에게 아주 보배로운 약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 약은 항진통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입니다. 돈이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 먹어도 계속 먹어도 아무런 해가 없는 그런 약. 예, 이 장기 복용에도 너무나 좋은 이 약, 이 약이 무엇이냐? 예, 이 약은 감사약입니다. 네, 누구는 신약, 구약 목사님 말씀하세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가 말씀드린 약, 감사약. 여러분 늘 이 감사약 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이유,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당연한 것이 아니구나 생각하면 감사할 이유가 너무나 많아져요. 그리고 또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내게 없는 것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은 하늘의 신령한 복이죠. 찬송가 가사처럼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예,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면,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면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 첫째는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 십오 장 오 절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주님은 믿음의 비밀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께 딱 붙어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을 한번 예수 믿기 전에 한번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미워하는 마음, 그리고 시기 질투, 이 마음이 저를, 이 마음이 우리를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지요. 육신의 생각은 언제나 사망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 중심에, 우리의 마음 중심에 예수님 오신 이후부터 우리는 다른 열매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미움 대신에 용서와 사랑을, 그리고 시기와 질투 대신에 용서와 사랑을 맺게 되었지요. 전에는 원망 불평하기가 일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계시니까, 내 마음 중심에 주님이 계시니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감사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 마음에 원망과 불평이 찾아오는 그 순간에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는 감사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내 마음 중심에 주님이 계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천국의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돌아보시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셨는지, 여러분 오늘 이후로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마음을 다짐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네, 성도 여러분, 이 범사에 감사하라, 이 감사의 위력을 알고 계십니까? 감사의 위대한 힘, 그 힘을 알고 계세요? 예, 십구 세기 말에 이 미국인입니다. 마사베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가난한 학생들을 위해서 학교를 세웁니다. 예, 베리 칼리지라는 기독교 학교를 세웁니다. 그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음악을 가르치는데 피아노가 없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피아노를 살 수 없었어요. 그래서 생각 끝에 그, 어, 포드 자동차의 회장, 헨리 포드 회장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일천 달러, 일천 달러를 기부해 주십시오라는 그런 편지를 보내요. 헨리 포드 회장이 이 편지를 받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일천 달러를 보낸 것이 아니라 고작 십 센트를 보냈어요. 너무 작은 돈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베리가 그 십 센트 돈을 받고 나서 전혀 실망하지 않고 그 돈으로 땅콩 종자를 사요. 그래서 그 종자를 심어서 이제 땅콩을 키워요. 매년 수확한 땅콩을 팔아서 돈을 모읍니다. 근데 그 돈으로, 그렇게 모은 돈으로 오 년 뒤에 피아노를 한 대 사요.
참 대단하죠. 그리고 또 수익금이 생겼는데 그 수익금의 일부를 이 헨리 포드 회장에게 편지와 함께 보내게 됩니다. 당신의 도움으로 피아노를 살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편지를 보내게 되는데 이 헨리 포드 회장이 그 편지를 받고 나서 답장을 다시 보냅니다. 선생님 같은 분이 미국에 있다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선생님 같은 분은 처음입니다. 많은 사람이 제게 도움을 요청해 왔지만 기부금을 주면 작다고 투덜대거나 모른 척 해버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그 작은 기부금에도 감사하고 이익금까지 돌려주시니 감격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만 달러를, 일만 달러를 보내드리니까 피아노를 더 사시기 바랍니다. 그런 답장을 보냈습니다. 정말 어, 대단하죠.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도움이 필요하시면 계속해서 부탁하십시오. 도와드리겠습니다. 라는 어, 그런 어, 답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 어떻습니까? 한번 입장을 바꾸어 생각해 보십시오. 고작 십 센트를 우리가 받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보통 사람들은 아니 갑부인데 고작 십 센트만을 보내? 하면서 불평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마사벨리는 달랐다라는 거죠. 비록 작고 초라한 금액이었지만 오히려 불평하기보다는 감사했어요. 여러분, 감사하면은 가능성의 눈이 열리는, 열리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가능성일까요? 바로 이 작은 돈 십 센트의 가능성, 땅콩 종자를 사서 키우는 그 가능성의 눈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사람에게 이 가능성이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법학자 라이피 곱스라는 사람이 한 말이에요. 감사를 모르는 자를 벌하는 법은 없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삶 자체가 벌이기 때문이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감사를 모르는 자를 벌하는 법은 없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삶 자체가 벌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진정한 감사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감사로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과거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 지향적으로 과거에 묶여서 사, 사십시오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면요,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이죠.
우리 과거의 죄 많은 삶을 청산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다면 누가 그렇게 해주신 걸까요? 바로 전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십자가 구속의 은혜입니다. 죄를 향하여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받은 것도 이 십자가 구속의 은혜입니다. 십자가 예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 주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우리는 예수 보혈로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죄 씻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사탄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권능 또한 받았습니다. 그러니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보혈, 예수 이름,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십자가의 예수님만 바라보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 시험과 유혹이 많은 세상이지만 그래서 우리가 참 연약하구나 그런 마음이 들 때도, 들 때도 있지만, 하지만 우리는 기억하십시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감사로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예, 둘째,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둘째는 교회 안을 넘어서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예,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어요. 원인이 우리에게 없어요. 사도 바울에게 없었지만 누구에게 원인을 두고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왜일까요? 영적 승리를 주시는데 항상이에요. 언제나예요. 그리고 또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데 교회만이 아니에요. 각 처에서 사도 바울이 다니는 곳마다 다니는 곳마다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셨다라는 거예요. 너무 놀랍죠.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생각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바로 로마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하는 그 모습이에요.
개선 장군의 뒤를 따라서 그 무리의 무리를 따라 따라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제사장이었습니다. 그 제사장들은 향을 피웠어요. 그러니까 그 승리의 소식을 누구든지 알 수 있도록 그 향을 맡으면서 누구든지 알 수 있도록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개선 장군처럼, 아니죠, 개선 장군보다 더 놀라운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바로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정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리하심으로 사탄 권세를, 그 머리를 부수시고 깨뜨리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승리하신 주님이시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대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우리 한 분 한 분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그 승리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승리를 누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얼마나 큰 은혜이며 어찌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일어난 그 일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이 말씀은 우리 안에 신분의 변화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신분의 변화가 생겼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행실의 변화, 성화가 일어나기 전에 신분의 변화를 우리에게 먼저 주셨습니다. 신분 변화가 일어났어요. 행실의 변화는 그 다음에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구원 진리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실을 바꾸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았고 구원받았으므로 우리의 행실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들 중에 아무런 영향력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내 삶에는 아무런 영향력이 없어. 가정에서도 그리고 다른 어떤 곳에서도 내게는 아무런 영향력이 없구나. 나의 존재감은 어디에도 없어서 낙심되는 그런 분이 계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이제 새롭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안에 계신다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여러분들은 빛입니다. 그렇습니다. 나 때문이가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여러분들은 빛입니다. 선한 능력이 있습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능력이 나의 능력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십자가의 길을 걸었던 예수님처럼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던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디트리히 본회퍼입니다. 독일의 신학자. 이 사람이 이 나치의 행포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목숨의 위기를 느꼈고, 근데 미국에서 한 사람이 어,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미국의 한 신학교에서 교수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하지만 이 디트리히 본회퍼는 자신의 결정이 잘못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기 민족이 나치 정부로부터 고통을 받는 그 모습 속에서 미국에 계속해서 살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자기 민족과 함께 그 고통을 나누기 위해서, 같이 하기 위해서 이제 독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치 정부에 대항하게 돼요. 결국 이 사람은 체포가 됩니다. 그리고 형장에서 이제 처형되게 돼요. 근데 이분이 천구백사십사 년 말에 옥중에서 지은 시가 있는데 우리에게 잘 알려지기로는 선한 능력으로라는 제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좀 다가왔던 그 한 소절을 여러분들에게 좀 나누고자 합니다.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다시 한번요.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여러분, 이 시가 저와 여러분의 그런 믿음의 고백되기를 원해요. 아멘. 정말 이 본회퍼는 죽음 앞에서도 새로운 날을 기대하면서 부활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새로운 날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일어날 일, 그 일을 기대했죠. 참 그분이 남긴 시와 그분이 남겼던 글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본회퍼 뿐이겠습니까? 우리의 삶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도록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우리 마음 중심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선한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한 능력, 말에나 일에나 그 선한 능력으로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 안에서 빛이 되고 주위를 밝히는 빛이 되고 주위를 감동시키는 그런 빛이 될 거예요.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믿음 안에서 일어날 그 일을 기대했던 그 본회퍼처럼 우리 마음 중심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도 우리 주위를 밝히는 빛이 되고 우리 주위를 감동시키는 그런 선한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